이백육십오 점 가려면 이백육십오 점 일공이 안착이 돼야 합니다. 어, 그렇지 못하면 언제든지 밀릴 수 있고요. 일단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거기가 그 매수 범위입니다. 돌파 지지해주면 매수 범위 나오고요. 만약에 그 회복 못하면 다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예, 하여튼 본청하든 손절을 짧게 하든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단 여기서 이백육십오 또 몇 돌파해주면 여기서도 한 영 점 칠 퍼센트는 갈 수 있는, 예, 찬스는 오고요. 일단 매수 일 차 가면 이백육십오 점 오가 되네요. 일단, 일단 밀리면 본청합니다. 어, 진입가 지지하면 계속 홀딩하고요. 이백육십오 지지하면, 어, 계속 홀딩합니다. 이백육십오 지지하면 지금 매도가 무게중심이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가두리기 때문에 한번 반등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제 저점을, 어, 지지해서 거기서도 영 점 오 퍼센트는 한번 반등해 줍니다. 만약에 이백육십오 깨면 하여튼 짧게 익절하든 본청합니다. 어, 이백육십오 지지하면 계속 홀딩하고요. 우리가 이 부근에 산 것은 이 가두리 B라는 이 멘트가 있어서 그렇게, 예, 가능합니다. 근데 사실 이걸 갖고 운용을 하게 되면 아주 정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틱뜨기는 기막힙니다. 사실 틱뜨기는 틱뜨기 뿐만 아니라 짧게, 예, 갖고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야간 선물 저점 부분도 지지했고, 어제 예, 주간 선물 저점 거기도 지지한 모습이었고요. 그런 것들을 딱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아, 여기가 지금 어떤 자리였는지, 그리고 이 가두리라고 나오기 때문에 아, 이럴 때는 한번 손해볼 걸 각오하고, 아까 아침에 우리가 그 시초가에서 또 오공에서 그 들어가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지만, 아, 하여튼 그럴 때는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일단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만 하나 또 챙기겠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뭐 지금 정도 챙기셔도 뭐 영 점 삼 퍼센트는 챙긴 건, 어, 챙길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이백육십오 점 오를 회복 못하면 다시 한번 밀릴 수 있습니다. 아, 어디까지나 지금은 하방 쪽에 무게중심이 실려 있다고 보고요. 지금은 어디까지나 반등입니다. 상방변곡 이백육십육 점 오 거기 회복하기 전까지는 계속, 어, 매도에 그 하방에 무게가 실려 있다고 읽으시면 됩니다. 상방변곡, 상방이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백육십육 점 오가 안착이 돼야 합니다. 지금 어디까지나 반등 노리고 지금 거의 이백육십오 점 삼 찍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영 점 오 퍼센트는 아무리 빠지려고 해도 그런 자리에서는 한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한번 그 반등했다가 밀리더라도 다시 밀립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절대 손해보지 마시고요. 뭐 수수료는 최소한 챙겨야 합니다.
그 몰빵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는 가두리 A 패턴, 또 뭐 에이 제로, 슈퍼 비 제로, 저 뭐 비 제로, 뭐 이런 슈퍼 에이 제로 이런 패턴, 그리고 슈퍼 A 가가 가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어, 갖고 있는 모든 예, 몰빵을 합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예, 하여튼 뭐 세 개면 한 삼십 퍼센트만 갖고 운영을 하다가 결정적일 때 아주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때는 보통 뭐 일 포, 이 포 이런 건 기본으로 날 겁니다. 그때는 그 패턴 이 그 가이드 하는 대로 어 우리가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일단 영 점 오 포 지금 왔는데요. 어, 일단 이백육십오 점 오공까지는 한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어제도 그러더니 그 한틱 그저께도 한번 이건 체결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원래 그 이백육십오가 저항받는 자리인데 이런 건 뛰어넘는데, 어, 매도 세력도 만만치 않은 거예요. 지금 이 관망이 매수해서 수급이 안 달라붙어 주니까 아, 조금 에, 비리비리한 겁니다. 예, 수급이 예, 달라붙어 줘야 하는데, 그러니까 수급이, 그러니까 매도 세력들이 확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매수력도 또 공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얘네들은 아주 개코를 달고 다니, 다니는 것 같습니다. 꼭 내가 걸어놓은 한 틱 거기서 안 주고, 뭐 여러분 이거 보고 전에 며칠 전에 보신 분들도 그렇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걸어놓은 곳에 체결도 되지 않는 경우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일봉만 지지하면 계속 갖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저항받을 자리가 이백육십오 점 오공인데요. 예, 중심가가 삼십입니다. 예, 중심가 일단 돌파를 했네요. 돌파하면 한번 저거는 주는, 주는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중심가 지금 삼십 돌파했고요. 얘기하자마자 일단 맥을 <clears throat> 견조하게 지켜주는 거 보니까 한 반등은 한번 줄 거, 어, 줄 것 같고요. 오히려 또 오히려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오공이 돌파하면, 오공 돌파 지지하면 오늘 고점도 갱신 가능하고요. 지금 나스닥, 일본, 우리나라가 연동돼서 빠지면 같이 빠지고 오르면 또 같이 오르고 지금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뭐 그런 거 사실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만 보면 어, 거기에 맞게 예. 일단 위로 가려면 적어도 이백육십오 점, 이백육십오 점 오공 이상은 탈환이 돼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항상, 아니, 항상은 아니지만 그 매수는 없습니다. 아니 매수가 추가 상승은 그러니까 그 이백육십오 점 오가 어, 매수 일 차 관문인데요. 우리는 미리 선취매 한 거예요. 어, 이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가이드한 거 있기 때문에 선취매 한 거고요. 진짜 어렵게 한 틱 그 먹는 게 참 이렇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한 틱. 네, 한번 더 치고 갈 것 같고요. 뭐 이제 꼭꼭 어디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 번 찍었는데도 네, 일단 철개됐습니다. 마음 같았으면 더 갖고 가고 싶은데 일단 그 정도 먹고요. 우리가 이 프로그램이 선취매 가능한 것을 이게 보여드린 거고요. 일단 이백육십육 점 오공 돌파하면 추가 상승은, 추가 반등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예, 추가 상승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치고 올라간다니까요. 그 이백, 어, 이백육십육 점 오공 그 부근이, 예, 홀딩, 거기는 이백육십칠까지 정도 나오네요. 고점이. 그 에프엠이 이백육십오 점 육공입니다. 예, 거기가 지지가 되면 매수 가능합니다. 추격 매수 자제하고요. 우리가 먹고 싶은 대로 이 아까 얘기한 대로 이백육십오 점 오공 거기 지지하면 추가 상승 이루어진 거 여실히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백육십육을 지지하면 추가 상승 이루어지고, 만약에 예, 붕괴 저항이 되면 좀 밀릴 수 있습니다.